제가 있는 여기에서 신사동까지 간다고 쳐봅시다. 아니야, 성수동까지 간다고 쳐봅시다. 신사동은 요즘에 갈 일이 없으니까. 자, 그럼 네이버 지도가 저한테 제시해주는 가장 최적의 코스는 버스를 타는 건데, 걸어서 11분 가서 버스 정류장에서 4212번 버스를 타고 전철을 타고 한정거장 가서 성수역에서 내리는 게 성수역으로 가는 가장 가까운 길이다. 그래서 총 29분 걸리는 길. 차를 타고 왔을 때는 조금 가깝네요. 12분 걸리고 여기서 조금 막히는 길을 제외하면 제일 빨리 갈 수 있습니다. 근데 택시비가 7,500원 정도 나오고, 만약에 차를 갖고 온다 그러면 성수동에 차 댈 데 없는 거 아시죠? 주차비랑 조금 더 들겠죠. 그러니까 빠르긴 한데 좀 비싼 방법. 걸어간다고 했을 때는 55분 걸린다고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자전거를 탄다고 했을 때 16분 걸리고 영동대교 건너서 자전거길 살짝 타서 1km 정도만 더 들어가면 성수역에 도착을 하죠. 자, 그럼 이번에는 조금 더 익스트림하게 더현대서울 간다고 해봅시다. 여기 청담동에서 여의도까지 가는 거죠. 자, 대중교통 탄다고 했을 때 걸리는 시간은 56분 정도 걸리고 버스 타고 9호선으로 갈아타야 되네요. 자동차 경우는 지금 27분 나오고 차가 안 막히죠. 여기만 조금 막히고 여기는 이제 잘 뚫리는 건데, 여기서 지금 30분 걸린다고 나오는데 제가 더현서까지 차를 타고 이동했을 때 30분 만에, 강남에서 더현서까지 30분 만에 간 적은 없습니다. 최소 1시간이에요. 걷는 거는 3시간 34분 나오고 자전거로 때렸을 때는 55분 걸립니다. 14km고 청담동에서 출발해서 자전거 길만 쭉 타고 가면 돼요. 한강 따라서 자전거 길만 타고 가면 된다고. 보셨듯이 제일 빠르고 재밌고 경제적이라. 근데 이제 자전거는 솔직히 너무 힘들잖아. 언덕길도 있을 수도 있고 55분 자전거를 어떻게 타겠어. 그래서 이제 전기자전거를 타는 거죠. 저는 진짜 전기자전거 없이는 못 삽니다. 차 타잖아요, 이 동네에서. 그러면 내릴 때마다 발렛비에, 주차할 때도 발렛비도 막 이거 요즘 막 한 5,000원 이래. 대신에 이런 전기자전거는 장비들이 좀 있어야 되긴 하죠. 이렇게 바람 안 들어가는 선글라스랑 헬멧이랑 장갑이랑 그리고 전기자전거 있어야지.
MATE 2016년 코펜하겐, 덴마크냐? 코펜하겐이? 처음에 제이지가 투자자로 참여해서 올랜도 블룸, 켄달 제너 등등 해외 셀럽들이 막 많이 타가지고 되게 화제가 됐었고, 저는 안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일본에서는 정말로 선풍적인 인기라고 합니다. 자, 지금 이 둘의 디자인을 비교를 해보시면은 슈퍼 73은 확실히 mopeds, 페달 달린 모터, 그리고 비치바이크의 전형적인 모습을 갖고 있고, 얘는 아무래도 우리가 얘기하는 컨벤셔널한 약간 더 자전거에 가까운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굳이 말하자면 얘는 조금 유럽 스타일이고 얘는 조금 미국 스타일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쟤는 후드티 입고 타는 느낌이고 얘는 자켓 입고 타는 그런 느낌인 거지. 저 뭐야? 일로 오는 거야? 야! <laughs> 물보라 미쳐버렸다. 여기서 공사하고 계시는데 이쪽으로 피해왔습니다. 그러니까 디자인 컨셉은 두 개가 완전 상반대, 완전 정반대인데 공통점은 하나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 타이어가 두껍다는 점이에요. 타이어가 두꺼운 데서 오는 장점은 확실합니다. 훨씬 안전하죠. 우리가 이렇게 두 바퀴로 중심을 잡아야 되는 탈 것 같은 거 있잖아요. 이 킥보드라든지 이런 두발 자전거 같은 경우는 가장 취약한 점이 뭔지 아십니까? 그 지면의 단차를 바퀴가 받아들이는 각도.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노면이 이렇게 울퉁불퉁하다고 할 때 바퀴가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넘어간단 말이야. 아무리 얇은 바퀴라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이렇게 만약에 받아들여져. 그러니까 수평으로, 단차와 바퀴가 수평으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얘가 지금 얘는 바퀴가 두껍기 때문에 이게 잘 되는 거지만 바퀴가 얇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이럴 때 핸들 털립니다. 이게 로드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제일 위험한 순간이거든요. 수직은 괜찮아, 다 넘어갈 수 있거든. 근데 수평으로 이렇게 돼 있을 때 이게 대처가 되게 어려운데, 기본적인 안정성을 찾은 겁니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전기 자전거는. 생각보다 속도가 붙기 때문에. 그리고 또 슈퍼 73에 비해서 장점은 요런 게 다 이제 자기한테 세팅이 맞아요. 근데 얘는 그냥 이렇게 고정돼 있기 때문에 사실 몸이 크거나 하는 사람들은 다 구부려서 타거나 이렇게 해야 되거든. 그리고 불편한 점도 좀 있고, 근데 안장이라든지 이 핸들도 다 쉽게 조정이 가능해가지고 그래서 진짜 그 라이딩 포지션이 나옵니다, 이게. 그리고 얘는 요게 되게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발구름이라고 그러지, 이거를 되게 크게 할 수 있는데 슈퍼 73 보세요. 슈퍼 73은 좀 요런 점이 있어. 그래서 이게 속도가 붙으면 이게 되게 짜치게 막 이렇게 돌려야 되는 단점이 있어요. 이게 그래서 제대로 힘도 받기 좀 어려운 스타일인데 좀 자전거 타는 쪽에 좀 더 맞춰져서 이렇게 디자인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쟤는 그냥 앉아서 그냥 가는 느낌이고, 얘는 실제로 이제 바이크를 페달질을 하면서 타는 그런 느낌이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그다음에 주행은 그냥 뭐 전기자전거 다 그렇듯이 페달 누르면 어시스트가 돼가지고 아무런 자기 힘 안 들어가고, 이것도 싫다 싶으시면 이거 당기시면 그냥 잘 갑니다. 근데 이제 속도가 전기자전거는 25km 이상 날 수가 없게 돼 있거든요. 근데 25km가 생각보다 여러분들 타보시면은 25km가 생각보다 답답할 수는 있어요. 근데 자기가 페달질을 해서 예를 들어서 30km까지 갔다. 우리가 로드 바이크 같은 경우는 35까지도 나거든요, 조금 밟으면. 그러니까 자기가 이거를 페달질해서 30km까지 갈 수는 있으나 전기의 힘이 닿는 거는 25가 다 끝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25만 해도 괜찮아요. 아니, 할만해. 이러고 1시간 가면 더현대서울 가는 거야. 금방 지금 거예요. 자, 여기입니다. 여기가 제가 다니는 언덕 중에 거의 제일 가파른 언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되게 가파르다기보다는 되게 깁니다. 한번 올라갈 수 있는지 볼게요. 아니, 아, 뭐야? 기어 이런 거 필요 없어. 너무 쉬운데 중간에 섰다 가도 되겠다. 아, 그냥 평지였어. 그리고 진짜 마지막 대박 장점, 대박 장점. 그게 뭐냐? 얘는 접힙니다. 여기 지금 열쇠가 있잖아요. 이게 지금 배터리 열쇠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게 배터리거든요. 이게 250W 배터리고 완충하는데 최대 6시간 정도 걸리고, 얘네가 얘기하기로는 120km를 갈 수 있는 배터리라고 합니다. 그래도 슈퍼 73보다는 가벼운 축에 속한다. 배터리는 용량은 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들고 가서 여기 손잡이 있거든. 들고 와서 집에서 이제 충전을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차에 들어간다는 거지. 이게 지금 모델 Y란 말이야. 트렁크가 좀 크긴 해. 근데 SUV는 이 정도 다 나올 거 아닙니까? 오케이. 그래서 조금 더 제가 생각할 때 조금 더 많은 사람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바이크는 슈퍼 73보다는 메이트인 것 같고, 단 하나의 문제가 뭐냐면 680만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사실 가격이거든요. 근데 그거는 우리 지금 글로리어스에서 이게 19%, 이게 이때까지 없는 미친 할인가라고 여기 민성이 써놨네. 이거 보니까 550만원에 팔고 있다고 하는데 여전히 그래도 비싼 가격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비싼 만큼 확실히 배터리라든지 모터의 질감 같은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얘가 왜 지금 들어와 있냐면, 얘가 지금 너 얼마짜리 타니?
180만 원.
그러니까 180만원짜리 그냥 국산이죠, 그거.
네, 국산?
제조는 중국이고
그걸 타고 있는데 어떤 것 같아? 그런
그렇게 비싼 건 아니라서 그런지 이렇게 좀 달그락거리거나 이런 게 좀 없지 않아 있는 거.
잡소리 같은 게 좀 많이 니 거? 얘 진짜 많이 타거든요. 얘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출퇴근할 때 이걸 타고 다니기 때문에. 너 뭐 몇 킬로 탔냐?
3,300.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를 저 같은 경우는 550만원짜리 슈퍼 73도 지금 600, 500만원 넘죠? 그거를 지금 타가지고 저는 솔직히 이때까지 뽕을 뺐다고 생각하거든요. 너무 잘 타고 다니니까 저는 차보다 오히려 저걸 훨씬 더 많이 타고 다니고 저의 라이프 스타일에 너무 잘 맞기 때문에 후회는 없다. 근데 이거를 한번 안 앉아보고 500만원 쓰기는 내가 볼 때 진짜 개오바란 말이야. 그래서 지금 이게 쇼룸이 있어요. 이태원 해밀턴 호텔 별관 1층에서 한번 앉아볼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전기자전거라는 장르 자체가 굉장히 효율적인 장르고, 이게 좀 고가형은 확실히 불안함, 이게 좀 이동수단이 때문에 사실 불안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막 달그락거리고 막. 나 옛날에 중국산 오토바이 탈 때 그랬거든. 되게 무서웠거든. 부속 하나 빠지지 않을까 막 땡기는데. 아무튼 그래서 그런 안정성을 보장한다는 면에서 괜찮은 아이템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은 게 있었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에? 일단 좀 빼야 될 것 같은데?